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십일월, 아니, 십이월 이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코인이 한 번 더 떨어졌습니다. 어제 변곡이 와서 또 올라갔다가 새벽에 예, 좀 올라갔죠. 그리고 다시 또 내려와서 다시 또 아홉 시에 또 아홉 시에 좀 살짝 떨어졌거든요. 분명히 비트코인은 살짝 떨어졌는데 알트코인은 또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아홉 시부터. 그래가지고 조금 영향받는 게 없지 않아 좀 컸습니다. 알트코인은. 그 비트코인은 말했지만, 그리고 비트코인이 올라가 주면서 다시 떨어뜨렸는데 알트코인은 못 올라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렇게 삼 차 폭격 더 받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안타깝지만, 어, 제가 알려드린 코인들 중에 이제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 어, 지금은 좀 제자리 거의 뭐 시작 자리까지 온 친구도 있고 회복력 좀 강한 친구도 있고 그러는데, 어, 일단 한번 첫 번째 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 아르고고 손절 라인은 사백 원입니다. 잠시만요. 일단 아르고 같은 경우는 이제 아홉 시에 조금 펌핑이 왔죠. 아홉 시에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뜨리고 여기서 다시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laughs> 다시 또 올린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내렸다가 올렸다가 딱 중간에 왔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그까지는 어, 확인 못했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내려가잖아요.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 말은 여기서 이까지 한 오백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말아 올려서 올라간 거예요. 오백이십팔 원까지. 그리고 나서 오백이십이 원 지금 현재 이 가격인데, 어, 지금 십 분 봉으로 보면 여기가 아홉 시죠. 네, 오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오 분 봉. 오 분 봉으로 보면 좀 나오더라고요. 그 여기 올라갈 때는 거래량 많이 터졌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떨어질 때도 거래량이 좀 터졌죠. 근데 다시 올릴 때, 다시 올릴 때도 확실히 거래량이 터지면서, 아, 이거는 이번엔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죠. 이십오 분부터. 그러면서 거래량이 좀, 어, 저는 조금 터졌다 생각했는데, 예, 좀 많이 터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예, 회복력이 좋습니다. 거래량은 조금 터졌지만 회복력은 좋다. 예, 거의 뭐 평타치 같다. 이 말은 오백오십육 원까지는, 예, 기본적으로 올릴 수 있다. 어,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봉으로 봐도 뭐 아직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는 봐야 되겠지만 어제보다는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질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결과를 보면. 근데 아직까지는 예, 요 주변에 있는 거래량이랑 요 며칠 전 거래량이랑 거의 비슷하게 찍어주고 있고, 특별히 또 저점도 안 깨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중요한 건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 오백 원대에 여기서 마감이 됐더라도 안 말아 올렸더라도 저점은 올려주고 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지만, 예, 다행히 더 말아 올려서 위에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도 십삼 시봉에서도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다시 말아 올려서 예, 저점은 확실히 높여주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위치 좋고 예, 세력들이 여기서 거래량은 평소보다 좀 터트렸지만 아, 아직 떠난 건 아니다. 이 정도 가지고 떠났다 할 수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흔들리시겠지만, 아, 내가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잡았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결과를 봤을 때 얘기고, 그리고 다음번에 한 번 더 올랐을 때 팔아버리면 예, 어떤 경우가 생기느냐, 그냥 계속 갈 수도 있어요. 위로 쭉. 그래 놓고 한 육백 원대 가면 아, 안되겠다, 지금이라도 타야지 하고 다시 넣는 순간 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는 하지 말고 그냥 어, 지금 갖고 계신 거 자리 아마 좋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 아직은 사백 원, 사백 원 지키실 분들만 진입하시고, 예, 갖고 계신 분들은 손절 라인 사백 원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아직은 손절 라인 안 올리겠습니다. 조금 목표, 어, 목표값은 아직 달성 안 했고, 목표값 같은 경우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예, 이렇게 영상으로 목표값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게 아닌 사람들은 이제 다음날 영상에서 예, 목표값 달성했다, 아, 아직은 달성 안 했으니까 더 지켜보자, 이런 식으로 말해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멤버십 가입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멤버십 가입하면 이런 혜택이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 멤버십 가입 안 해도 다음날 영상에서 어, 목표값 달성했다 안 했다를 언급하고 있으니까, 목표값 달성했다 그러면 예, 어느 좋은 자리면 좀 더 가지고 있다고 손절하시고, 좀 내려오고 좀 어, 차트가 안 좋다 그러면 예, 그때 익절하셔도 되니까 예, 너무 멤버십 가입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공개되는 영상 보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손절 라인 사백 원 지키실 분들만 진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자금은 웬만하면 각 코인당 천만 원 이상 하지 말라 하고 있고, 예, 여기 위에 경고등이 뜨면서 해외 거래소랑 뭐 플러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차이가 난다 이렇게 경고등 뜨면 소액만 투자하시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웬만하면 그냥 몰빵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예, 두 번에 나눠서 한 번은 오십 퍼센트, 나머지 한 번은 떨어졌을 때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평단가를 낮추거나 내가 오십 퍼센트 들어갔는데 올라가더라도 오십 퍼센트는 먹고 가는 거니까, 예, 반은 먹고 가는 거니까 이렇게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일봉 봤다시피, 예, 저점 잘 올려주고 있고 거래량은 크게 터진 거 없다. 예, 여전히 차트는 좋다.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 예, 오히려, 어, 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서 전 저점을, 아, 전 고점을 좀 달랑 말랑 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보입니다. 아직은 아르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코인은 시빅. 시빅 같은 경우는, 아, 좀 올라가는가 싶더니, 아, 좀 안타깝게 아홉, 아홉 시에 좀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예. 또다시 미끄러졌습니다. 거의 뭐, 어, 전, 전저점까지 내려왔는데 전저점, 전 저점을 조금 더 많이 뚫고 내려왔다가 다시 말아 올려서 전 저점까지 회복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예, 충분히 이걸 보면 이 자리만 봐도 거래량은 크게 안 터졌는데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었는데 비트 때문에 떨어진 거기 때문에 아직은 더 가져가도 될 것 같다. 그리고 호가창 보면 많이 얇기 때문에, 예, 크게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지만 올라가는 것도 가능하고 떨어뜨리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냥 단지 비트가, 예, 출렁이니까 시빅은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손절 라인 육백 원 안 왔으니까 잘 가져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예, 일봉을 보면 한 번씩 이렇게 펌핑이 옵니다. 예, 이렇게 길게 쫙 올려주는 그런 구간이 좀 있죠. 여기에는 일봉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예, 이렇게 충분히 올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가 보시고 손절 라인 육백 원 지키실 분들만 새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봐도 어, 충분히 전 저점을 향해서 잘 회복해주고 있고, 잠시, 예, 여기서 좀 많이 올렸는데 많이 올렸다가 다시 내려앉는 거에 비해 다시 또 회복해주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가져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인은 헌트. 헌트는 아, 좀 예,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여기서 좀 잘 횡보해주고 있다가 예, 좀 비트코인 영향받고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헌트 같은 경우는 피, 아니, 차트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예, 거래 매수하는 것도 꺼려하고 매도하는 것도 아, 좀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좀 더 지켜보려는 사람도 있고, 예, 살려는 사람은 없지만 팔려는 사람은 좀 있으니까 그래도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죠. 그리고 여기서 봐야 될 게 이렇게 길게 떨어뜨리는 게 세력들이 떨어뜨렸다 보면 되고, 그리고 점, 점박이로 점점점점점 이렇게 나타나는 거는 개미들이 산, 사고 개미들이 파란 거라고 보면 됩니다. 흔들려서 팔고, 예, 올라가니까 또 아, 지금이라도 매수해야지 하면서 또 매수하고, 그게 이런 모습인데, 헌트 같은 경우는 이, 이 차트는 절대 세력들이 버리고 간 차트가 아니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예, 진짜 세력들이 버릴 때 차트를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쫙 올려가지고 한 번에 싹 내리는데 이 내린 게 좀 애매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회복은 충분히 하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일봉으로 봐도 그냥 곧 신고점 찍고 좀 영향받고 내려왔지만 아직은 어, 좀 더 지켜볼 만하고 중요한 저점은 아직 안 깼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저점이 어, 요 밑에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아직 안 깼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또한 삼 일 연속 떨어졌지만 크게 터진 건 없다. 크게 터지면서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면 충분히 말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천이백 원 지키실 분들만 진입하시면 돼요. 저는 손절 라인 좀 낮추고 싶다 했는데 그래도 그냥 천이백 원은 지켜줘야 되는데 못 지키면 그때 다른 코인으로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인은 피르마체인. 피르마체인 어, 그동안 비트 영향받아도 잘 회복해주면서 좀 올라가고 있었는데 한번 영향받더니 계속 좀 영향받아요. 헌트랑 비슷하게 어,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목표가는 달성 안 했고 헌트도 목표값 달성 안 했고 손절 라인은 예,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는 이백 원입니다. 이백 원 지키실 분들만 진입하시면 되되 어, 오늘도 어, 아홉 시에 영향받고 살짝 올렸다가 다시 그 다음에 비트랑 거의 똑같이 영향을 받고 내려왔는데 회복하는 힘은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터진 거에 비해 예, 회복할 때 거래량은 좀 적게 터져서 회복은 어쩔 수 없이 조금밖에 못했다. 하지만 예, 일봉으로 보시면 충분히 저점을 아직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은 손절 라인 이백 원도 안 왔고 어, 저희 평단가는 지금은 수익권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좋은 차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력도 좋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전저점 그리고 전 진짜 전 고점, 아니 전 어, 가까이 있는 전저점이죠. 가까이 있는 전저점은 충분히 뚫고 예, 전고점을 향해서 회복을 하려는 모습이 충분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좀 힘들더라도 잘 지켜보시고 어, 저번 주에 비해 이번 주 난이도는 좀 높아졌지만 비트가 출렁거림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거기서 어, 치고 빠지기를 잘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 그걸 잘 못한다, 언제 치고 언제 빠져야 될지 잘 모른다면 오히려 몇 배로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지고 있는 거 잘 가져가는 걸로, 예. 그리고 추세를 돌리면 순식간에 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생각한 것보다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리고 주봉으로 봐도 충분히 전고점을 향해 회복력도 좋고, 예, 그 다음 가까이 있는 전 고점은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것처럼 몇 번씩 도전하다가 미끄러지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좀 자리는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저점은 계속 올려주고 있어요. 고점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크도 동일합니다. 오늘 이렇게 올린 거 보면 충분히 올릴 수 있다. 예, 거래량이 터지면 올라간다. 이거는 세력들이 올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비트코인 떨어지면서 저는 오늘 웬만한 코인들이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못 가고 다시 또 떨어졌는데, 아크도 좀 여기서 열두 시에 좀 많이 내려갔다가 다시 말아 올렸지만, 예, 아직은 안 좋은 자리를 지키고 있다. 손절 라인은 이천 원이고요. 이천 원 지키실 분들만 진입하면 되시는데, 아크 같은 경우 좀 안타깝긴 하네요. 좀 변곡이 크게 왔는데 좀 자리라도 유지해주고 좀 올라갈 그런 그림을 그렸으면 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좀 많이 안타깝긴 합니다. 일봉으로 봐도 어, 아직은 그냥 여기 횡보하듯이 다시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손절 라인만 이천 원 딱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깨면 좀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깨기 전까지는 좀 더 지켜보세요. 여기서 또 뭐 어떤 그림이 나올지 모릅니다. 쫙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큰 진짜 중요한 저점인 이천 원은 안 깼으니까 예, 잘 유지하고 새로 진입하실 분들은 손절 라인 이천 원 지키실 분들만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 근래 거래량 보면 크게 터진 게 없어요. 예, 오늘 또한 크게 터진 게 없다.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크게 거래량은 크게 안 터졌죠. 근데 진짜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 쭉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코인이라 보고 있고, 그리고 아크 같은 경우는 예, 전저점이 여기죠. 최근 저점, 전저점이 여기인데 예, 떨어진 거에 비해 회복력도 아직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한번 크게 펌핑 왔다가 죽였죠. 근데 이게 좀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고점을 향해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예, 여기서 계속 떨어지는 그런 자리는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쫙 당겨버리면 예, 진짜 고점, 전고점은 만 팔천 원입니다. 이때 상장 펌핑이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이때가 진짜인데 이때 비하면 예, 좀 많이 예, 허접한 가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충분히 올릴 수 있는 그런 녀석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한 시간 봉으로는 아 진짜 여기에서 영향받고 와서 좀 올리는가 싶더니 또 영향받고 또 올리는가 싶더니 또 영향받고 내려왔습니다. 예, 하지만 손절라인 이천 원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여기 앞에 그림을 어떻게 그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 세력들이 버렸다 생각 안 하고 있는 코인 다섯 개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더 가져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이렇게 차트를 그리고 있는 거는 그냥 과거에도 이렇게 충분히 떨어뜨린 자국이 다 있습니다. 근데 이걸 다 견디니까 다 올라가잖아요. 물론 여기서 다시 내려왔지만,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고비들을 잘 견뎌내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잠시 뭐 저번 주 장 좋았는데 이번 주는 안 좋다고 어, 대기하시는 건 괜찮지만 예, 아예 손을 놓는 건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들 성투하세요.